안녕하세요. 이십삼 대 부학생회장 후보로 출마하게 된 기호 일 번 조영진입니다. 제가 닮은 동물을 주위 사람들께 계속해서 물어보니까 사람들은 계속해서 저를 징징이라고만 얘기하더라고요. 그리해서 어, 뺀질거리고 나태하는 징징이보다는 문어가 낫다고 생각해서 징징이의 원본이잖아요. 그래서 문어. 그리고 제 슬로건인 improve, 개선하다를 따서 개선하는 문어가 제 컨셉인데요. 음, 개선하는 문어로서 학교의 건의사항들과 궁금한 점을 한눈에 한 번에 제가 캐치해서 제 강력한 발판으로요. 캐치를 해서 어, 학생들의 편의와 학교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자 개선하는 문어로 제 컨셉을 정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내세운 내 공약들은 모두 improve라는 저의 슬로건에 맞게끔 학교를 보다 발전적이고 학생의 편의를 향상하기 위해 만든 공약들이기 때문에 어떠한 대표적인 공약 하나를 고르기보단 학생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삼 번 공약인 아는 선배에 대해 얘기해드릴까 합니다. 삼 번 공약인 아는 선배는 지금 재학 중인 학생들께서 많이들 하고 계시는 고민이 있죠. 바로 학교를 다니고 있는 현재와 졸업 후 미래에 대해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. 이에 대해 학생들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줄여드리고자 만든 공약으로 우리 학교를 먼저 재학했던 졸업생들이 직접 들려주는 특강입니다. 학교를 다니며 학교에 대해 더할 나위 없이 더 잘 알고 우리가 고민하는 우리의 졸업 후 미래에 대해 먼저 경험 중인 졸업생들의 특강은 우리 학교를 재학 중인 재학생들의 입장에선 전문 강사의 특강보다 더욱 마음에 와닿을 것이고 공감될 것이며 현실성 있고 더 큰 위로가 될 것이라 생각하여 이 공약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